<laughs> 그래. 오케이. 예, 기도 많이 해주시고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 히브리서 말씀. 히브리서 2장 2장. 히브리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요, God made angel. 하나님의 천사를 만드셨다. 사람을 먼저 만든 게 아니라 누구를 먼저 만들었어요?
천사.
네, 하늘에 천사를 만드신 거예요. 천사를. 그리고 이 땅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먼저 만드시고, 먼저 만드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는데 두 단계로 구원하셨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사 보호하시고 축복하셨어요. 두 번째는 아들을 보내사. 요게 성경을 보는 굉장히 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천사. 그래서 아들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그리고 그의 피를 주셨고, 그 다음에 성령을 보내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님을 누구라고 그러냐? 성령님을요, 보혜사라고 그래요. 보혜사다. 성령님이 보혜사다.
그러니까 신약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성령님을 보혜사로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근데 구약에는요. 구약에는 천사를 보내사 천사가 보혜사예요. 천사가 구약에는 누가 보혜사라고요?
천사.
아, 구약에는 천사가 보혜사. 보혜사. 그리고 신약에는 누가 보혜사예요? 성령님이 보혜사가 되신다.
아멘.
그래서 천사로 말미암아서는 율법과 선지자를 주셨는데 율법과 선지자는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 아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믿음이 아니고 뭐냐? 율법과 선지자는 비유다. 비유. 응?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이십니다.
아멘.
예, 믿음이고.
아멘.
그러면 율법과 선지자는 뭐냐? 율법과 선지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성경이 구약하고 신약이 있다는 건 다 알고 계시죠? 사실 우리가 공부하는 게 조금 신학교 수준이에요. 신학교. 그 신학교도 그냥 보통 신학교가 아니라 조금 신학교예요, 그죠? <laughs> 조금 신학교. <laughs> 그래서 이렇게 최소한 구약과 신약을 분별을 해 줘야 돼요. 근데 교회에서 이걸 잘 안 하고 못 하고 실제로 신학교 가도요 이걸 잘 안 해줘요. 안 해주고 못 해주고. 성경이 66권이잖아요, 그죠? 66권이 성경이 두꺼워요.
네.
들고 다니기도 하고 또 가끔 펴서 읽기도 하는데 도대체 성경이 어떻게 구성되었는가 정도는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그거를 여는 게 가장 중요한 게 구약과 신약을 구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거가 먼저 더해 돼야 그래야 뭐를 이렇게 기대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구약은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는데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아멘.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신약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는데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예, 그렇죠. 요거가 중요해요. 근데 구약의 구원은 뭐냐? 구약의 구원은 육체의 구원이에요. 신약의 구원은 뭐예요? 영혼의 구원입니다.
아멘.
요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구약 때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그냥 적군을요, 그냥 다 죽여요. 왜 그래요? 육체의 구원이니까. 예, 이게 이방인들 그리고 이게 심판받을 이들은 그냥 다 죽여요, 그냥. 노아의 방주 때 그냥 다 죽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군대를 18만 명을 그냥 한꺼번에 죽여버리잖아요. 그 왜 그러냐? 이게 구약이요. 구약이 육체의 구원이기 때문에. 신약에는 뭐라 했어요? 신약에는 내 원수를 사랑하라. 그래서 스데반이 전도하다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와.
아멘.
예, 구약에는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이게. 예. 그리고 신약에는 뭐요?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 대라. 구약에는 뭐라 그랬어요? 구약에는 누가 너 이를 깼어? 가서 이를 깨줘라. 그러니까 구약에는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코는 코로, 예, 그대로 갚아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 틀려요. 구약의 역사는 육체의 구원이에요. 육체의 구원. 예. 누구를 통하여? 천사를 통하여. 천사를 통하여. 그러니까 구약의 역사나 신약의 역사나 똑같이 뭐 그게 그것이 그러면 성경이 볶음밥이 돼가지고 그냥 뭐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겠지만 분별이 안 되니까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도 없고 그래서 옛날에 십자군 전쟁, 십자군 crusade, 십자군이 왜 생겼느냐? 십자군이 아니 보니까 저기 이슬람하고 저기 유대인들이 그냥 기분 나쁜 거예요. 그래서요 교회가 군대를 만들어 가지고 이 유대인들하고 이슬람을 죽였다니까요. 이게 지금 어떤 시기예요? 이게 구약시기야, 구약시기. 네, 구약시기예요. 근데 이게 왜 십자군 군대가 왜 일어났느냐? 왜 일어났냐? 구약하고 신약이 뭐라는 거를 분별을 못하니까. We have to distinguish Old Testament, New Testament. Angel, what is different? What is different there? Old Testament, New Testament. What is different?
Before Jesus and after Jesus.
Pardon?
Before Jesus Christ and after Jesus Christ.
Oh, yeah.
Okay.
신약은 New Testament after Jesus and Old Testament before Jesus Christ. 그러니까 아들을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전에 육체를 구원했는데 육체도 다 구원한 게 아니라 누구만? 누구만요? 아브라함의 자손들만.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누구만 나와요? 아브라함의 자손들만 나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그의 형제들을 낳고 그러니까 결국 뭐야? 마태복음 1장에 아브라함의 족보가 딱 나오잖아요. 그게 뭐냐? 결국은 구약의 39권이 누구 얘기라고요? 아브라함의 자손들, descent of Abraham story, Old Testament before Jesus Christ. 왜 엔젤이가도 약간 개념이 있네. <laughs> Thank you for answer. 그러니까 예, 이게요. 그래서 예, 구약이 이렇게 나눠져요. 나눠지고. 그러니까 구약에는 아직 아들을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구약에 아들을 보냈으면 뭐하러 신약에 아들 또 보내요? 그죠? 구약에 완전한 구원이 있으면 뭐 신약에 또 뭐 누굴 또 구원한다 그래요? 아니잖아요, 그죠? 구약의 구원은 뭐냐? 육체의 구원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애굽에서 끌어와 가지고 가나안으로 이렇게 그렇게 구원한 거예요. 그렇게 구원해요. 그러니까 육체가 구원받았으니까 아직 뭐가 구원을 못 받았어요? 영혼이 구원을 아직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보내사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예, 구원하신 거예요. 예. 그런데 중요한 건 뭐 육체는 뭐요? 육체는 아무리 잘 살아도 흙으로 가잖아요. 영혼은 spirit forever. 그러니까 이쪽이 중요해요? 이쪽이 중요해요?
영이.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영혼이 구원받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육체가 our body life, some people rich and well educated and big house, it's only temporary. But if your spirit have a God's grace and the life, it's forever.
아멘.
영원한 축복과 영원한 생명을 사모할 거냐, 아니면 이 땅의 temporary 축복을 사모할 거냐.
아멘. 아멘.
그래서 영안이 영안이 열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는 우리 육체가 잘 되려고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에요. 육체가 잘 되려고 하면은 뭐하러 우리 이렇게 살아요? 다 저기 대기업 가가지고 취직해서 돈 벌어야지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요? 왜 그래요? 육체를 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육체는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그럼 뭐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그렇다고 뭐 우리가 궁핍하게 안 살잖아요. 하나님이 또 다 채워주시잖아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 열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뭐라 했어요? 구약은 한마디로 천사를 통하여 육체의 구원이고 이거는 비유다. 비유. 그래서 십계명에 뭐라고 기록이 돼요? 십계명에 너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아멘.
이정사님 장수하고 싶어요?
예. 네.
네, 장수.
할렐루야. 네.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이 언제 이미 준 거예요? 구약 때 이미 준 거예요.
아멘. 아멘.
잘 되고 장수하리라.
아멘.
그게 근데 신약의 복은 뭐예요? 우리의 영혼이 이 땅에서는 돌에 맞아 순교해도 우리의 영혼이 하늘나라의 영원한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게 차원이 틀려 차원이. 그러니까 영혼의 축복을 사모할 거냐, 아니면 육체의 복을 사모할 거냐. 그래서 우리가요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거예요. 특히 청년들이 아 내가 육체가 잘 돼. 아무래도 청년들은 자꾸 세상을 자꾸 봐요. 근데 나이가 이제 52, 60이 되면은 세상보다는 하늘나라를 보죠. 청년들은 그래서 신앙생활이 힘든 거예요. 왜 힘들어요? 세상이 자꾸 보이니까. 세상이. 근데 우리는 세상을 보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영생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합니다.
아멘.
그래서 율법과 선지자는 비유고요. 비유고 이거는 뭐냐? 이거는 마중물과 같다. 마중물. 마중물과 같다. 마중물은 뭐요? 마중물은 진짜 진짜 물이 나오도록, 진짜 물이 나오도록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는 뭐요? 진짜 물이 나오도록 준비하는. 그러니까 주의 길을 예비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그러니까 마중물이 없으면은 펌프가 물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저도 옛날에 해봤어요. 옛날에 펌프에 물이 없으면은 바가지에다가 막 물을 부어요.
네.
부고 막 하면은 그 물 때문에 밑에 물이 막 생수가 막 칼칼 나오는 거예요. 영원한 생수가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마중물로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셨다고요? 바로 천사를 통하여 율법과 선지자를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왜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저주냐? 율법 아래에 있으면은 이게 육체의 예법이기 때문에, 예, 육체가 이게요. 육체가 어디서 나왔어요? 흙에서. 육체가 흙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 육체가 하나님의 법을 지킨다는 게 하지도 못하고 할 수도 없고. 보겠습니다. 로마서. 하지도 못하고 할 수도 없고. 이게 정말 위험한 거예요. 로마서 8장. 어디 있어요? 그 말씀이? 네. 육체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할 수도 없고, 육신이. 8장, 8장, 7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도 없고 하지도 않고.
아멘.
근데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할 수도 없는 게 율법 아래 있으면은 그 자체가 저주라는 거예요. 할 수도 없는데 그 밑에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디 법에 있어야 돼요? 네. 성령의 법 아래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느니라.
아멘.
예, 생명의 성령의 법이요. 이게 바로 영의 법이에요. 영의 법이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영의 법이다. 그래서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예수님이 오셔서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1번 예수님이 오심으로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고, 2번은 뭐냐? 2번은 성령을 보내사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했습니다. 여기 이게 복음이야, 복음. 이게 복음의 핵심이야, 핵심. 그래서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 해방했느니라. 죄와 사망의 법은 뭐냐? 죄와 사망의 법은 돌비에 새겨진 것을 내가 읽고 하려고 애를 쓰는 거. 예, 요게 이게 바로 죄와 사망의 법이에요. 근데 생명의 성령의 법은 뭐냐? 돌비에 새긴 말씀이 우리 영 안에 임하사, 우리 영 안에 임하사. 그러니까 돌비에 새겨진 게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심령에, 내 영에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죄와 사망의 법은 읽고 하려고 막 애를 쓰는 거예요. 했지도 못하면서 애를 막 쓰는 거. 여기는 뭐냐? 여기는 그 안에서, 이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이 우리 안에서 차고 넘칩니다. 요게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에요. 예, 죄와 사망의 법은 내가 읽고 하려고 애를 쓰는 거. 예, 생명의 성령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내 안에 임하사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심령을 강권하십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요거를 좀 잘 분별하시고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우리의 연약함이 다 대속함을 받았고, 근데 또 앞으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멘.
앞으로 사는 건 어떻게 한다고요? 사는 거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 안에 임했습니다.
그가 막 하고 싶은 거예요. 막 봉사하고 싶고 전도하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헌신하고 싶고 쓰레기 있으면 치우고 싶고 맛있는 거 있으면 주고 싶고 어저께 또 우리 스페인들이 또 맛있는 거 막 사주시고 막 그랬죠, 그죠?
할렐루야. 주여.
이게 이 안에서 마음은 이렇게 누가 말 안 해도 이렇게 사주고 싶은 마음이 이 안에서 그러니까 그게 성령의 역사심.
아버지.
이 안에서 하나님은. 그러니까 구약에는 천사가 보혜사였지만은 이제는 신약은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영원한 보혜사이십니다. 그러니까 보혜사로 성령을 보내신 거예요.
아멘.
구약 때는 보혜사로 누구를 보낸 거예요?
천사.
네, 천사를.
아멘.
구약 때는 보혜사로 천사를 보내. 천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밖에서 이 외부적인 역사예요. 그러니까 천사가 바람을 막 부니까 홍해를 막 건너가기도 하고, 천사가 역사하니까 여리고성이 막 무너지기도 하고, 천사가 역사하니까 막 적군이 18만이 한꺼번에 죽기도 하고. 근데 이 안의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죠? 성령으로 난 자들은 바람이 임으로 불되 여기에서 저기서 부는 것과 같으니. 여러분, 천사의 역사심은요, 막 홍해가 갈라지고 <laughs> 그리고 여리성이 무너지니까 눈에 잘 보여요, 안 보여요? <laughs> 눈에 잘 보이죠. 근데 이 성령의 역사심은 거듭났다고 우리 이마에 뭐 써 있어요? 안 써 있잖아요. 성령의 역사심이 뭐냐? 성령의 역사심은
Kaki.
어?
Marco kaki.
예,